사랑하는 맑은샘광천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주께로 구월 삼십일 토요일 큐티 가이드 영상을 통하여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잠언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말씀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고 내용 관찰로 들어가겠습니다. 잠언 십칠 장은 지혜를 생활 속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가를 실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로 참된 가치관과 관련하여 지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윤리적 성격, 즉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성격이 강하게 부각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혜의 윤리적 성격이 강하게 주장되고 있는 십칠 장에서는 지혜와 재물에 대한 자세를 다루는 부분과 이웃과의 관계에서 드러난 삶의 지혜를 묘사하고 있는 부분, 생활이 올바른 판단을 보여주는 부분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십칠 장에서의 주된 내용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참된 지혜는 반드시 선한 삶의 열매를 초래하게 됩니다. 지혜를 소유한 사람은 재물의 소유 여부에 삶의 가치를 두지 않고 오직 이웃에 대한 사랑과 슬기로운 행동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두 번째, 참된 지혜는 삶의 현장 속에서 드러나는 각 사건들에 대한 올바른 분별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지혜는 피상적이고 추상적인 개념의 영역이 아니라 사람들이 처해 있는 가장 보편적이며 일상적인 삶의 영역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십칠 장에서 저자는 지혜를 설명하면서 다양한 삶의 상황, 즉 재물, 언어 생활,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등과 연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참된 지혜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관련된 구절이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를 중심 주제로 볼 수 없을지 모르나 저자 솔로몬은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를 강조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할 때 중요한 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속성을 다양한 각도에서 조명함으로써 지혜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이해로부터 출발한다는 점을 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용 관찰로 들어가서 일 번입니다. 미련한 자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십육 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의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어찌민고. 미련한 자는 부단한 지적인 노력에 의해서 지혜를 얻으려 하지 않으며 마음을 열어 지혜를 배우려고도 하지 않고 도리어 돈으로 지혜를 흥정하려 하거나 혹은 수업료를 지불하여 스스로 지혜 획득에 열심인 것처럼 보이려고 애를 쓰고 있는 모습이 미련한 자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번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추구해야 하는 것과 주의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친구와 형제가 동일한 뜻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형제 관계와 같이 어려움을 당할 때에 사랑이 끊어지지 않고 큰 도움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즉 친구는 영적이고 정신적인 관계이며 형제는 혈연적인 관계에 기초하기에 친구는 인격적인 자질을 위해 사귀는 관계이나 형제는 어려운 때에 도와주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관계입니다. 잠언에서는 형제 간의 사랑보다 도리어 가까운 이웃 간의 관계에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는 경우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주의해야 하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은 타인이 대부받은 것에 섣불리 보증을 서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보증 서는 행위 자체를 무작정 금하는 것은 아니며 보증 행위가 그만큼 중요하고 책임을 수반하기 때문에 보증 서려고 하는 사람은 피보증인의 신용도와 자신의 채무 이행 능력 등을 충분히 고려하는 신중한 자세로 임하라는 말입니다. 삼 번입니다. 미련한 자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것은 공격적이고 파괴적인 성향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쉽게 어기게 되며 결국 공의의 심판에 따라 스스로 파멸을 초래하게 됩니다. 문을 높이는 자에 대해서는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로는 문자적으로 문을 높이는 것은 부자임을 나타내고 있으며 따라서 실속 없이 겉만 모양을 꾸미는 일에 빠져 자기 분수에 넘치는 호사스러운 생활을 함으로 자기 파멸을 초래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으며, 두 번째로는 어, 상징적으로 문은 입을, 높이는 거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만한 말을 함으로 파멸의 길에 들어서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사특한 자란 사악하고 그릇된 마음을 소유한 자로서 도덕적으로 왜곡된 것을 가리키고 있으며, 혀가 패역한 자는 불의와 거짓으로 가득한 마음에서 비롯된 악한 말들을 멋대로 쏟아냄으로써 상대방을 속이고 해치는 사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생각과 말이 사악한 이들은 삶 속에서 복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필경 위급한 재난을 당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연구와 묵상 사 번입니다. 미련한 자가 지혜를 사려고 하는 모습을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가 지혜를 사려고 하는 모습은 수업료 따위를 지불하려는 의미로 보아 미련한 자가 교사에게 지혜 있는 자처럼 보이기 위함이라고 해석할 수 있으며, 마음으로가 아니라 돈으로 지혜를 얻으려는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삶의 적용 오 번입니다. 미련한 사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고 실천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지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자와 같은 모습으로 스스로 불행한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지혜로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뜻을 이루어 드리는 은혜롭고 소중한 복된 나그네의 길을 은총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